오늘 아침 이동관 위원장의 중앙일보와의 인터뷰를 봤습니다. 해당 인터뷰에서 야당의 탄핵 강행 이유를 묻자 KBS가 정상화되는 걸 보면서 마음이 급해졌나 보다라는 답변을 받습니다. KBS의 역대급 비정상을 정상화라고 말하는 걸 보면 여전히 현실 인식이 국민들의 인식과는 상당히 동떨어진 인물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박물관에 박제되어 있어야 할 인물이 2023년 대한민국을 활보하는 것만 같습니다. 미디어토마토가 지난 18, 19일 여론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KBS 사장 취임 이후 일부 진행자 교체와 프로그램 편성 제외 과정에 대해서 KBS에 대한 정권 차원의 방송장악 시도라는 응답이 52.8%였고 이동관 위원장처럼 정상화 과정을 밟는 것이다 라는 응답은 29.5%에 불과했습니다. 팽팽한 것도 아닌 압도적 차이를 보이는 이 수치를 보면서도 저런 말을 하는 걸 보면 52.8%의 국민들은 함께 손잡아야 할 국민이 아닌 정권을 흔들어대는 타도의 대상으로 보는 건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이동관 위원장은 인사청문회 기간에도 이미 법의 심판을 받은 국정원 언론사찰 문건을 두고서도 모니터링 보고서라는 시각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이번 인터뷰에서도 이명박 정부 때도 무리하게 기사를 압박하거나 인사를 좌지우지한 게 없다. 적어도 나는 거짓말은 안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명박 정부 당시 홍보수석실, 즉 이동관 홍보수석이 요청한 자료라고 쓰여있는 문건에는 좌편향 인사 대상자 색출이라고 똑똑히 쓰여있고 해당 직원들은 얼마 후 인사 조치됐습니다. 반정부 독서를 일삼는 언중육회 폐지, 오마이 텐트 정규 편성에서 배제라고 쓰여 있는데 모두 그대로 실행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윤석열 서울중앙지검장 시절에 해당 문건을 수사했던 검찰이 작성한 보고 문건을 보면 청와대 홍보수석실이 실질적인 문건 작성 지시자로 추정된다. 방송사 장악의 계획을 세운 것으로 판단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문서와 증언 등 팩트가 차고 넘침에도 불구하고 어쩌면 거짓말도 이렇게 뻔뻔스럽게 할 수 있는지 경악스러울 지경입니다. 이동관 위원장의 마지막 발악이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금방 드러날 거짓말도 함부로 내뱉으며 국민을 우롱하는 태도는 조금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참는데도 한계가 있습니다. 더 이상 거짓으로 국민을 우롱하지 마십시오.